멤버가 계신데 네, 일 년 내내 또 열심히 참여해 주셨고 또 이렇게 특별한 찬양으로 또 은혜 나눠주셨는데요. 우리 가정분들을 위해서 또 기도해 주시고 또 그것 가운데 하나님 복음이 더 많이 전파되도록 격려해 주시고 축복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할렐루야. 네, 수요 교회 예배 오신 여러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사랑과 은혜가 충만히 부어지는 복된 이 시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어, 이미 우리 찬양 인도하시는 분 그리고 기도하신 집사님께서 말씀하셨듯이 어느덧 우리는 가을의 문턱에 도착해 있는 것 같습니다. 아침 저녁으로 불어오는 선선한 바람을 통해서 그토록 무더웠던 여름이 지나가고 가을이 우리 앞에 성큼 다가와 있음을 우리는 확인할 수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요, 오늘은 이런 제목으로 설교를 한번 준비해 보았는데, 가을에 기뻐할 수 있으려면, 네, 다가온 이 가을에 기뻐할 수 있는 자가 되려면 어떻게 할까? 바꿔 말하면 가을은 수확의 계절, 열매의 계절일 것인데, 하나님, 우리가 열매 맺는 삶을 살아가기 위해서 우리에게 무엇이 필요하겠습니까? 이 밤에 함께 생각하면서 우리의 삶을 돌아보는, 점검해보는 그런 시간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가을에 기뻐할 수 있는 자, 열매 맺는 자, 수확의 기쁨을 누릴 수 있는 자, 어떤 자일까? 오늘 그도 시편 백이십육 편 오 절과 육 절에서 시편의 기자는 이렇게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한 번 더 읽어보면 좋을 것 같은데요. 오 절과 육 절의 말씀 다시 한번 읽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읽습니다. 시작. 눈물을 흘리며 씨를 뿌리는 자는 기쁨으로 거두리로다. 울며 씨를 뿌리러 나가는 자는 반드시 기쁨으로 그 곡식단을 가지고 돌아오리로다. 아멘. 그렇습니다. 우리가 어쩌면 익히 잘 알고 있는 인생의 원리, 수확의 원리에 대해서 시편의 기자는 우리 가운데 다시금 도전하며 가르치고 있는데요. 바로 울며 씨를 뿌리는 인생, 눈물로써 씨앗을 뿌린 그 인생은 반드시 가을에 곡식단을 안고 돌아와 기쁨의 자리를 차지하게 될 것인데, 이것을 우리가 다시 한번 확인하며 기억하는 이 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먼저 가을에 기뻐하는 자, 열매 맺는 자, 첫 번째는요, 뿌려야 거둘 수 있다. 뿌려야 열매 맺을 수 있다. 여러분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뭘 하라고요? 뭘 하라고요? 뿌려야 된다. 네. 뿌리는 자가 거두는 자가 된다. 여러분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뿌려야 거둔다. 자연의 섭리입니다. 또한 인생의 원리고요, 신앙의 원리일 것인데 여러분 이것을 잘 기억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뿌리는 자가 거둔다. 이거 얘기할 때마다 제가 떠오르는 이야기가 하나가 있는데, 그게 뭐냐면 이솝 우화에 나오는 개미와 베짱이의 이야기입니다. 여기서 개미와 베짱이 기억나십니까?
네, 너무 오래돼서 가물가물하십니까? <laughs> 네, 사실 저도 다 까먹고 살다가 이제 아이를 다시 키우기 시작하면서 이제 옛날에 봤던 그 이야기들이 다시금 이렇게 떠오르긴 했었는데, 개미와 베짱이 뭡니까? 개미는 여름에 열심히 일해서, 그쵸, 곡식을 자기 집에 가득 저장해 뒀습니다. 근데 베짱이는 여름에 뭐 했죠? 노래 부르면서 띵가띵가 놀잖아요, 그쵸? 근데 그러고 나니까 이제 가을이 지나고 겨울 되니까 먹을 게 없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개미 집에 찾아가서 얘기하죠. 개미야, 먹을 것 좀 나눠줘. 개미야, 곡식 좀 줘. 근데 개미가 이제 어떻게 합니까? 단칼에 거절하죠. 야, 너한테 나눠주면 우리도 먹고 살 게 없어. 우리도 죽을 것 같아. 그러니까 주지 못할 것 같아. 결국 거절당한 베짱이가 이제 길거리에 나가서 굶어 얼어 죽게 되었다. 그래서 열심히 살아야 된다. 노력해야 된다. 근면 성실을 권면하는 이야기. 이게 이제 개미와 베짱이 얘기잖아요. 근데 여기 이제 시간이 지나서 최근에 요거에 대한 새로운 해석본이 나왔다라는 것을 제가 이렇게 들은 적이 있습니다. 여러 가지인데 한 두 가지 기억이 남는데요. 첫 번째는 뭐냐면 일개미 과로 사망설입니다. <laughs> 일개미 과로 사망설. 이게 뭐냐면은요, 이제 겨울에 베짱이를 찾아갔거든요. 먹을 거 얻으려고. 근데 아주 놀라운 광경을 발견한 겁니다. 그게 뭐냐면 여름 내 개미가 너무 열심히 일한 나머지 겨울에 과로로 사망해 있는 현장을, 이 안타까운 현장을 발견하고는 놀라서 신고했다더라. 네, 요게 이제 첫 번째 이야기고요. 두 번째는 뭐냐면 베짱이 인생 역전설입니다. 네, 베짱이 인생 역전설. 이거 뭐냐면 개미가 이제 멀쩡히 살아 있고요. 가서 요청했는데 이제 거절을 당합니다. 근데 이제 곡식 달라고 이제 거절당한 그 순간에 그 아픈 마음을 가지고 그 심정을 담아서 노래를 불러 짓는데, 그 노래를 누가 듣느냐? 지나가던 연예기획사 매니저분께서 어, 그걸 듣고는 야, 이런 이야기, 이런 노래가 있는가? 네, 캐스팅해서 발매를 했더니 전 국민의 사랑을 받으면서 크게 성공하게 되었다. 그래서 베짱이 인생 역전설의 이야기다. 이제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을 들었습니다. 이 이야기를 들으면서 오늘날의 시대 상황, 정신을 잘 반영하는 해석이다, 개인적으로 생각을 했습니다. 무조건 힘들게 사는 거 별로 좋아하지 않습니다. 그렇죠? 워라밸이 있는 인생, 일하는 것과 내 삶의 여유를 즐기는 것을 좋아하는 것이 오늘날 시대의 모습인데, 그래서 이 균형을 잡는 것이 필요하다. 또 해야 되는 일을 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하고 싶은 일을 하며 살아갈 때 또 거기에도 진정한 성공을 맛볼 수 있다. 뭐 이것을 이야기하는 시대인데, 이 시대의 정신을 담고 있는 것이 바로 일개미 과로 사망설, 이 베짱이 인생 역전설이지 않을까 돌아보며 생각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 무조건 열심히 하는 것 별로 권면하지 않습니다. 근데요, 이 이야기를 들으면서 특별히 두 번째 이 베짱이 인생 역전설을 들으면서도요, 한 가지 깨닫는 게 있습니다. 뭡니까? 이런 베짱이가 아무것도 안 하다 갑자기 인생 역전을 이루었습니까?
아니죠. 그렇죠. 여름에 뭐 했습니까? 노래 불렀다는 겁니다. 예. 이 하루아침에 어쩌다가 갑자기 캐스팅돼서 역전이 되었다, 이제 이렇게 설명할 수도 있는데, 근데 이 이야기를 찬찬히 들여다보면은 뭐가 또 있느냐? 배짱이도 여름내 열심히 노래를 불렀더라. 예. 노래 부르니 씨앗을 뿌렸으니 어떻게 됩니까? 기회가 왔을 때 그 기회를 붙잡아 인생이 변화되어지는 은혜를 누릴 수가 있었는데, 그래서 뭐가 중요하느냐? 뿌리는 것, 내려놓는 것, 열심히 수고하는 것이 우리 가운데 있어야 되겠다. 우리는 잘 기억해야 한다라는 겁니다. 요즘 케이팝이 전 세계를 이렇게 강타하고 있는데요. 이 케이팝이 어떻게 전 세계에 강타할 수 있겠느냐, 있어도 있게 되어졌느냐, 여러 가지 이제 설들을 푸는 걸 봤는데 몇몇 외신에서는 이렇게 설명을 했다라고 합니다. 어떻게 케이팝, 한류가 전 세계를 강타할 수 있었을까? 이것은 바로 한국 연습생들의 노예적 훈련과 노동으로 말미암아 이루어진 결과다. 네, 한국의 수많은 연습생들의 노예적인 훈련과 노동의 결과가 바로 이 케이팝의 활성화이지 않겠느냐. 조금은 부정적으로 이렇게 평가하는 것을 본 적이 있거든요. 예. 사실 여러분 아이돌 가수 어떻게 생각합니까? 아니 뭐 저거 노래 좀 부르고 춤 좀 추다가, 또는 공부하기 싫어 뛰쳐나갔던 애들이 운 좋아서 이렇게 성공한 거 아니야. 조금 이렇게 부정적으로 보시는 분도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드는데, 제가 이제 군대 와서 인성교육하면서 이렇게 자주 예로 들었던 게 있는데, 그게 뭐냐면 이렇게 소녀시대라고 하는, 예, 저는 소녀시대 <laughs> 시대여가지고, 네, 요즘 가수는 잘 모르는데 소녀시대 멤버들이 있는데, 이 소녀시대의 평균 연습생 시간이 몇 년인 줄 아느냐? 제가 이렇게 많이 물었었거든요. 예, 몇 년 정도 되신지 아십니까? 소녀시대. 네. 평균 잡아보니까 길게는 막 거의 십 년 넘게 한 친구도 있는데 평균 잡으니까 칠 년 이상. 예, 칠 년 동안 그 긴 연습생의 시간을 지나고 나니까 결국에는 데뷔할 수 있었고요. 데뷔해서 사랑을 받고 결국에는 지금의 자리까지 갈 수 있게 됐다. 또 그렇게 설명하는 것을 본 적이 있습니다. 산성도 여러분, 물론 우리는 은혜로 구원받았습니다. 은혜로 이 땅을 살아가고 계십니다. 우리 집사님 찬양하셨듯이 하나님 우리를 전적으로 사랑해 주셔서 은혜 주시니 우리는 이 땅을 지금도 살아내며 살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근데요, 또한 중요한 게 있습니다. 은혜 받은 사람은 어떻습니까? 그냥 가만히 주저앉아 있는 사람이 아니라, 믿음으로 사는 사람은 아무것도 하지 않는 인생이 아니라 믿는다면 행동할 수밖에 없는데, 은혜 받았다면 나도 그 주님을 위해서 내 보내신 그곳을 향해 내 발걸음을 뗄 수밖에 없을 것인데, 그래서 우리 가운데 또한 있어야 되는 것이 무엇이냐? 은혜로 삽니다 고백하면서 하나님 더불어 그 은혜 합당하게 살아가기 위해서 주님의 그 열매를 내가 맛보기 위하여서 또한 나의 발걸음을 뗄 수 있는, 이 땅에 주님이 기뻐하시는 그 씨앗을 심어 살아가는 우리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 결단과 수고, 기도가 우리 가운데 있어야 한다라는 겁니다. 산성도 여러분, 씨앗을 뿌려 열매를 거두시는 우리 국방대학교교회 성도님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축원드립니다. 네, 그래서 두 번째로 기억하는 게 뭐냐면은요, 씨를 뿌리긴 하는데요, 어떻게 뿌려야 한다고요? 울면서 뿌리는 거다. <laughs> 눈물을 흘리면서 씨앗은 뿌려지는 것이다. 여러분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 사실 우리 교회도 이렇게 농사를 짓는 분들이 계셔서 아마 잘 아실 것 같은데요. 여러분, 농사 짓는 거 어떻습니까? 쉽습니까? 어렵습니까? 네, 사실 저도 잘 모릅니다. <laughs> 네, 옆에서 뵈면 만만치 않습니다. 네, 때마다 씨 뿌려서 그 또 꽃을 틔우는 걸 봐야 되고요. 또 이제 꽃 틔우면 그 중에 뭐 가지치기 해가지고 살려놓고, 또 여름 내 비가 올까봐, 또 냉해 입을까봐 고생하고 고생하고 그 김을 다 맺고 난 뒤에 결국에는 맺어지게 되는 것, 이제 그게 열매일 것인데, 이처럼 씨를 뿌리는 자에게는 반드시 수고로움이, 희생이, 헌신이 동반되어질 때 비로소 아름다운 열매로서 결론 내어질 것인데, 그러므로 우리에게 눈물 흘리는 것은, 씨를 뿌리는 것은, 아, 슬퍼하는 것은 씨 뿌린 자의 당연한 과정이요 당연한 삶의 모습일 것인데, 이것을 이상히 여기지 마시고 울며 씨를 뿌려 곡식의 자리, 열매 자리까지 나아가시는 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석과 불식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여러분 들어보셨습니까? 석과 불식. 석과 불식. 이게 뭐냐면은요, 내년에 종자로 쓸 씨앗은 아무리 배가 고파도 먹지 않는다. 네. 내년에 종자로 쓸 씨앗은요, 아무리 배고파도 먹지 않는다. 이것을 가리켜서 석과 불식이라 그렇게 사자성어로 표현한다라고 합니다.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까? 겨우내 먹을 게 없는데 애들이 막 밥 달라고 울면서 투정 부립니다. 그 부모의 마음이 얼마나 무너지겠습니까? 근데요, 그 순간에 마음이 무너진다고 해서 배가 고프다고 해서 그 종자로 쓸 그거 곡식 먹어치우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내년에는요, 뿌릴 게 없는 겁니다. 그럼 어떻게? 더 깊은 슬픔 가운데 빠져들어갈 수밖에 없는데, 그래서 씨앗을 뿌리려면은 또 이 또한 그 씨앗을 보존하기 위해서 나 혼자 감당해야 될 그 눈물, 그 아픔, 그 슬픔이 또한 그들 가운데는 주어지게 될 것인데, 그러므로 씨 뿌리는 것은 결코 거저되는 것이 아니다.
그저 웃으면서만 할 수 있는 것은 아니다. 반드시 그에 합당한 수고, 희생, 눈물, 아픔을 견디고 인내하여서 마침내 그 자리, 열매 자리, 수확의 자리로 들어가게 될 것인데, 그럼 이것을 또한 잘 기억하시면서 여러분의 삶을 한 번쯤 돌아보시고 점검할 수 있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예전에 이렇게 쇼미더머니라고 하는 이렇게 예능 프로가 있었거든요. 네, 그래서 래퍼들 나와가지고 막 경연하는 거였는데, 저나 와이프나 뭐 이렇게 티비 보는 거 예능 좋아하잖아요, 그죠? 예능 이렇게 너무 피디, 예능 피디랑 만나서 티비를 좋아했더니 예능 피디를 만나게 해주셨는데, <laughs> 네, 그래서 둘이서 이제 뭐 공감대 형성하는 것 중에 한 가지가 이제 재미있는 예능 프로 이렇게 보는 거였는데, 근데 어느 시즌 중에 이제 우승자가 바비라고 하는 한 소녀, 친구였는데, 아이돌 친구였는데요. 이 친구가 이 아이돌 가수 하겠다고 미국에서 살다가 한국으로 왔는데 사 년 동안 부모를 만나지 않았다고 하더라고요. 이렇게 우승 소감을 이야기하면서 막 눈물을 흘리면서 자기의 사연을 이야기하는데, 자기가 여기 와서 사 년 동안 부모를 한 번도 만나지 않았대요. 왜 그랬느냐? 반드시 성공해서 내가 부모를 모시고 오겠다. 내가 반드시 성공해서 부모님을 내가 한국으로 모시고 함께 살아가겠다. 이제 그 열망이 있었던 겁니다. 그래서 내가 잘 될 때까지는 내 부모님 못 만납니다. 약한 마음 가질 수 있으니까 가지 않겠습니다. 그래서 참고 견디면서 지금까지 연습생의 시간을 견뎠는데 마침내 제가 이렇게 우승의 자리에 서게 됐습니다. 네, 너무나 감격하면서 이렇게 눈물 흘리면서 고백하는 걸 들었었거든요. 근데 저는 그 친구를 보면서 이 말씀이 떠오르더라고요. 아, 그렇구나. 씨 뿌린 자는 눈물을 흘릴 수밖에 없구나. 제대로 뿌리는 인생은 반드시 눈물을 흘릴 수밖에 없을 것인데, 여러분, 씨 뿌리는 것이 힘들다 해서요 포기하거나 쉽게 돌아서려고 하지 마시고, 아, 내가 지금 잘 뿌리고 있구나. 내 인생의 열매가 아름답게 맺어가고 있구나. 도리어 그렇게 생각하면서 바라, 바라보시면서 여러분 그 사명의 길을, 씨 뿌리는 자의 길을 걸어가시는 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마지막 세 번째는 무엇이냐? 이렇게 눈물로 씨를 뿌리면은요, 그 결론이 무엇이냐? 바로 기쁨으로 단을 거두리로다. 아멘이십니까? 네, 울며 뿌리면 어떻게 된다? 반드시 거두게 될 것이다. 그 단을 가지고 기쁨으로 수확하여 돌아올 것이니 너는 이것을 믿고 소망 중에 또한 그 길을 걸어가는 자가 되어라. 주님께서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곡식 단으로 거둘 것이다. 확신 없으면 사실은 인내하는 거 쉽지 않습니다. 그렇죠? 네, 참는 거 어렵습니다. 고통은 피하고 싶습니다. 우리 오늘 학우회 분들이랑도 얘기 나눴는데 슬픔은 피하고 싶고 고난은 피하고 싶은 거, 그게 바로 우리네 인생일 것인데, 근데 그 슬픔과 고난을 견디면서 눈물 흘리면서 갈 수 있는 이유가 무엇이냐? 주님 약속하시기를 반드시 그 마지막에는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의 결실이 내 삶에 돌아올 것이기 때문에 내 삶에 열매 맺을 것이기 때문에 너희는 그 기쁨의 곡식단을 소망하면서 그 길을 잘 걸어갔으면 좋겠다. 그 길을 완주했으면 좋겠다. 주님 약속하시며 권면하시는데요. 여러분, 이 약속의 말씀을 또 마음에 품으시면서 오늘도 그 씨를 뿌리는, 그 곡식을 걷어가는 그 사명의 길을 잘 걸어가는 저 여러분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제 서범식 안수집사님 저번에 그런 얘기 하시더라고요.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인데 이게 벼에 적용하면 너무 딱 맞는 것 같다고. 여러분, 쌀 하나 이렇게 심어서 싹 틔워서 자라면 그 안에 볍씨가 몇 개 맺힌지 아십니까? 삼십 개? 네. 그때 아닌데 삼십 개 아닌데요. <laughs> 네. 그때 보니까 거의 백 개가 열린다고 하시더라고요. 네. 그 작은 볏대 하나에 보면은 백 개의 곡식알이 열려서 하나님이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로 맺게 하신다는 그것이 너무 정확한 것 같다. 네. 그 설명하시더라고요. 울면서 하나 뿌렸더니 몇 개 돌아온다고요? 백 개가 돌아온다. 네. 괜찮은 투자이지 않습니까? <laughs> 할렐루야. 네. 하나님 앞에 그렇게 심으면 하나님 반드시 백 배 열매로, 수확의 거리로 내 인생에 돌려주겠다 약속하시는데, 이런 그 마음을 가지시고 오늘도 여전히 눈물로 씨앗을 뿌리며 주님 주신 사명의 길을 기쁨으로 걸어가는 우리 모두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말씀 마무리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올 한 해 여러분 무엇을 심기 위해서 열심히 노력하며 지금까지 달려오셨습니까? 이 가을에 무엇을 열매 맺을 것이다 기대하시며 이 자리에 서 계십니까? 바라는 것은 많은 곡식단 거둘 것을 기대하며 감사와 영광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시는 우리 모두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하나, 거둬들일 곡식단이 별로 없을 것 같아 염려하며 근심되는 분이 계십니까? 그렇다면 여러분 꼭 기억하십시오. 아직 늦지 않았습니다. 아직 이 가을이 다 지나가지 않았습니다. 이 가을 이제 출발되어지고 있는데 혹 늦었다 생각하는 그분들도 있다면 이날에, 이때에 나를 위한, 내 인생을 위한, 하나님을 위한 그 작은 씨앗 하나님 앞에 내어드림으로써 올 한 해 연말 이 가을에 나도 그 수확의 기쁨에, 열매의 기쁨에 참여하시는 우리 모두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말씀의 씨앗을 뿌리시기 바랍니다. 기도의 씨앗을 뿌리시기 바랍니다. 용서의 씨, 섬김의 씨, 내 인생의 재능과 은사의 씨를 뿌려서 풍성한 열매로서 마지막 그 순간에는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는 국방대학교교회 성도님들, 우리 교회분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